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십 분. 자, 이제 테슬라 보겠습니다. 테슬라. 월봉은 아래 꼬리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음, 칠 점 사삼 퍼센트 사십팔 점 구삼 달러가 올랐는데, 뭐, 아직까지 월봉은 뭐 특이사항이 없어요. 자, 이 가격으로 다음 달을 적용을 해보면, 어, 아직도 위아래 다 열려 있어요. 이 정도면 위로 올라가는 것도 사실 강하게 막지 않는 거고, 반대로 아래로 내려가는 것도 지금 여-, 여기까지 사백칠십구 달러요. 예, 여기까지 내려가는 것도 막을 의지가 없어요. 예, 지금 보이는 거는 팔백팔십에서 사백팔십 사이, 예, 요 정도의 범위를 일단 만들어 놨다라고 보여주고요. 어, 지금 종가상으로 다음 달에 내리면 가장 낮죠. 예, 아니지. 그쵸. 다음 달에 내리면 가장 낮아지니까 지금까지 만들어진 종가 중에 가장 낮아져야 된다 그러면은 여기였어요. 여기. 여기요. 음, 그래서 다음 달에 종가가 하락한다라는 거는 어, 단순한 의미를 넘어서는 거예요. 역대 종가 투자 심리 도중 가장 이제 낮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음 달에 이번 달보다 종가가 낮아진다라는 거는 예, 삼백팔십팔 달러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힘을 얻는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유효기간은 네 달이에요. 네 달. 그러니까 다음 달에 가지 않아도 육, 칠, 팔, 구월 달까지만 가면 되는 거예요. 삼백팔십팔 달러를. 그리고 저가로 봤을 때는 예, 이번 달 저가를 깨면, 이번 달 저가를 깨면 최저치로 떨어지죠. 최저치로 떨어지기 때문에 예, 여기 어, 오백삼십구 점 사구 달러 여기가 붕괴돼야 돼요. 음, 요 정도요. 오백삼십구 점 사구. 예, 요렇게 여기가 붕괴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오르고 내리는 건 두 번째 문제고, 오르고 내리는 건 두 번째 문제고, 테슬라가, 테슬라가 이번 달에 저가를 다음 달에 깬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오백삼십구 점 사구를 붕괴할 의지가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매수 전략을 가져가신다면 이번 달 저가가 붕괴되면 안 됩니다. 이번 달 저가가 붕괴되면 일 차 타겟은 오백삼십구 점 사구 달러고, 만약에 오백삼십구 점 사구 달러를 붕괴한 뒤에 종가를 회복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감아 올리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그 다음 타겟은 종가 투자 심리도에 의해서 기존의 가장 낮은 종가인 삼백팔십팔 점 공사 달러로 가야 되는 거죠. 예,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유효기간은 다 구월 달까지입니다. 자, 주봉. 주봉은 시가 상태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시가 상태를 보면 어, 상단선의 위치가 어디 있었냐? 예, 강한 거 여기, 약한 거는 이 정도예요. 그리고 하단선은 어디 있었는지 볼게요. 하단선. 하단선이 한 오백 불까지 해서 보면 하단선은 저가보다 낮은 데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육백 불 아래 매수고 육백육십사 불에서 칠백십삼 불까지가 매도 영역인데 지금 어떻게 돼 있느냐? 보세요. 예, 매수가 안 오고 매도가 영역에 딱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어제 고가를 찍은 게, 예, 주봉의 상단선을 찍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 예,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밀리는지를 보셔야 돼요. 이미 주봉상 상단선까지 가 있는 상태라서 여기서, 음, 금요일날 밀리느냐, 밀리면 이제 윗꼬리가 생기는 거고요. 아, 버티면 이제 양봉으로 마감하면서 상승하기 유리한 구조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테슬라는 주봉상 매도가에 거의 다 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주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누르는 힘은 없어지고 드디어, 예, P차트의 상단선이 이제 매도가로 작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매수가는 여기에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다음 주가 되면 매수가는 육백오십 불 이하가 되는 거고요. 매도가는 빠른 건 칠백이십이 정도고 가장 높이에 있는 건 팔백구십칠입니다. 팔백구십칠? 네. 그러면 이제 요건 이제 유월 달이 시작되고, 아니 다음 주가 시작되고 나서, 예, 이 주봉이, 주봉에 있는 저 P차트의 역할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상태에서는 삼 주간, 예, 이게 필요한 거예요. 예, 변동 폭이 얼마나 나오느냐는 이제 다음 주에 가서 봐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상단선이 세 개가 살아있다라는 거는 삼 주 동안 사용하겠다는 얘기죠. 변동폭이 크면 시간이 줄어들고 변동폭이 작으면 이제 삼 주 정도의 시간을 보내면서 어쨌든 시간을 끌겠다라는 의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자는 육백오십 불 이하만 공략해야 돼요. 지금 상태에서 끝나도, 어, 다음 주에 테슬라를 매수하시려면 예, 육백오십 불 이하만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월봉은 사실상 매수가 불가능하잖아요. 예, 지금 테슬라는 월봉상으로 이대로 끝나면 다음 달에 매수 전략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번 주에 저가, 이번 주에 저가가 음, 매수자의 마지막 보루고요. 예, 이번 주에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다면 현재로 끝날 경우 육백오십 불 라인을 예, 매수 가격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걸 예, 뜻하는 거죠. 다만 지켜줘야 돼요. 지금은 지켜줄지는 오늘 밤 결과를 보셔야 됩니다. 자, 어제 어우, 엄청나게 올랐어요. 칠 퍼센트. 뭐 잡주도 아니고 엄청난 대형주인데도 이렇게 움직여요. 하단선은 여기 있어요. 음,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늘면, 거래량이 늘면 여기가 막힐 가능성도 있고, 고가를 넘지 못한다 그러면 하락 시작이에요. 예, 고가를 넘지 못하면 하락 시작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은 여전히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테슬라는 지금 일봉상 매수 우위가 아니라 매도 우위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상승할 생각이 있으면 거래량이 밑으로 깔리는데 지금 거래량이 밑으로 깔리지 않고 거래량이 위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일봉은 매도 우위의 흐름이 유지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승이 반등 수준이라는 거죠. 이렇게 칠 퍼센트가 올라도 아직은 반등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하단선이 육백육십팔 불에 있습니다. 예, 그 얘기는 일, 주봉이 누르면 일봉은 어제 저가, 어제 시가 수준까지 가야 받아줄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갭상승이 오면 하단선이 조금 더 올라가겠지만 만약에 갭상승이 오지 않는다면, 예, 주봉이 눌러서 일봉이 음봉으로 바뀌었을 때 어제 시가 수준까지 밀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는 건 감안하세요. 그래서 현재는 테슬라를 보고 일봉, 주봉, 월봉 어디도 매수 찬스가 없어요. 그냥 오르면 다행인 거고 내려도 할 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자는 들어갈 구조가 아니다. 예. 지금 가격은 뭐 이틀 동안 꽤 많이 올랐는데, 예, 월봉의 구조도 주봉의 구조도 일봉의 구조도 뭔가 매수하기에 적합한 구조를 만들지 않았어요. 만약에 오늘 오른다, 오늘 밤에 예, 테슬라가 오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칠 일 정도? 예, 칠 일 정도는 이제, 어, 하락하기에 다소 불리한 구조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칠 일이면 유월 십일 이전까지죠. 음, 유월 십일.
어, 이번 달에 하루 더 남았어요. 이번 달에 하루 더 남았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육 일 정도니까, 음, 그쵸? 유월 십일 이전까지는 네, 테슬라는 이제 상방으로 가기 유리한 흐름이 될 거고요. 어, 본격적으로 하락에 유리한 날은 요날, 요날이거나 요날이에요. 예, 요날, 요날. 그러면은 오늘 금요일, 그 다음에 다음 주 하루, 그 다음에 이제 유월 달이 들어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거래. 유월에 오 거래일째 되는 날이 이제 하락하기에 좋은 구조가 되는 거예요. 다만 이게 영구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도 거래량이 이게 밑으로 깔려야 상방으로 가기에 유리한데 지금은 거래량이 맨 위에 있기 때문에 중간에 만약에 하락이 찾아오면 예, 다시 무너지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종합해서 보면 어제 상승했지만 아직 상승한 것에 비해 하단선의 발달 정도가 약하다. 예, 하단선이 덜 발달했다라는 거는 매수 전략을 일봉을 활용해서는 가져갈 수가 없고, 지금 주봉은 오히려 매도를 가져가야 될 위치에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상태에서는 매수 전략은 가져갈 수 없고, 예, 홀딩 전략만 가능하다. 만약에 여기서 일봉이 하루를 더 버텨주면 그때부터는 일봉이 상승 추세를 타는 흐름이 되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일봉을 활용해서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오늘까지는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세요.